안녕하세요, 아피체 여러분들. 오늘 잔차 소개 영상. 네. 족빠지긴 하는데, 예. 나 프레임을 다 말할 것 같으면, 엔진11, 네, bullet입니다. 네.
예.
네. 그리고, 크랭크로 보실 것 같으면, 독고다이, 립, 브루투스 립, 그리고, 예, 짜충이에요.
예.
네, 스기노젠, 그 다음에, 토클립, 도소노벤타의 라이더스웨이랑, 그 다음에, 어반 플랫폼,
예.
그 다음에, 체인은 이즈메, 그 보이.
체인. 예.
그리고, 이거,
뭐요?
C4로 보면, 탐슨 알리토, 그리고, 예, 셀레 이탈리아, 모스트 안장.
예. 예.
그 다음에, MB 스템, 그 다음에, 여기 보면 보이저 드롭, 아, 보이저 라이저바.
예. 예.
그리고, 피로드, 네.
변색됐어요? 예.
그리고 짭탱이 페포 디스크요.
예.
네, 짭탱이 페포 디스크, 짭탱이 페포 오바리.
예.
네, 대륙이에요. 네. 빠빠이!